자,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네, 오늘 뭐 어떤 종목 고민이실까요?
LG전자요.
LG전자 매수가랑 비중은 어떻게 되시고요?
9만 원에 20%예요.
아, 매수가가 9만 원에 비중은 20%. 아, 지금 수익권이신데, 자, 이태우 전문가님.
네.
네, 지금 시청자님 궁금하신 종목 LG전자인데 이 종목 뭐 어떻게 보실까요?
네, 우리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우리 또 토요일의 남자로 또 목소리가 굉장히 익숙하신 분이신데 LG전자에서 가장 좀 궁금하신 부분이 어떤 포인트일까요?
반갑습니다. 예. 이제 이게 LG전자가
네.
10만 원이 넘게 좀 봤는데, 저 생각이 맞는지 안 맞는지 선생님한테 여쭤봐야 돼요.
네네. 아, 일단 LG전자의 상승을 조금 더 기대하고 계신데 그 부분이 맞을지 이 부분을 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은데 우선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저는 충분히 10만 원 이상의 좋은 흐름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 이유를 지금부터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예,
이번 분기에 실적 발표를 했어요.
예,
LG전자가 매출액이 21조 원이 발표가 됐고 영업이익도 7천억 원이 넘게 이렇게 발표가 됐는데 사실 LG전자의 이번 분기에 실적을 이끌었던 사업 부분이 바로 이제 전장 사업 부분입니다. 이제 쉽게 얘기해서 자동차 사업 부분. LG전자가 유지에는 전장 부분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미래 먹거리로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부터 벌써부터 성과가 나오고 있다는 것은 앞으로 본격적인 수주가 계속해서 쌓여가고 있는 시점에서 실적은 계속해서 잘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최근에 LG전자의 과거부터의 차트를 한번 쭉 보시게 되면은 제가 선을 하나 그어놨습니다. 제가 선을 하나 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 검정 색깔 좀 곡선이, 굵은 곡선이 좀 보이시나요? 화면에?
예, 예, 보이요.
네, 보이시면은 2020년도 전에 2019년도에 이 구간을 계속해서 돌파하지 못하던 상황에서 2020년도에 이 검정 색깔 굵은 구간을 본격적으로 돌파하고 나니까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굉장히 많이 올랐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2021년도 약 8월부터 이 검정 색깔 라인, 굵은 색깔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이탈하고 나니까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다가 저항을 받고 또 올라가려 하다가 잠깐 돌파했다가 다시 한번 저항받고 또 돌파를 하려다가 못하는 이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데 최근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이번 주에 지수도 장기 추세선을 확실하게 좀 돌파시켜줬고 그에 발맞춰서 LG전자의 차트도 보시게 되면은 이제서야 좀 돌파를 시도하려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혹시 화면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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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요.
예, 검정 색깔 라인 요 구간을 딱 돌파를 잘 해줬어요. 근데 이 구간을 확실하게 돌파해줬을 때 수급 주체가 또 누군지를 확인을 해보셔야 되는데 최근에 수급 주체를 한번 쭉 보시게 되면은 연기금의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외국인도 마찬가지로 많이 들어왔고 뭐 기관이라든지 금융투자 중심의 매수세도 유입이 되면서 확실하게 좀 본격적으로 이제 추세를 전환시켜주려는 움직임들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뭐 기업의 기본적인 내용 자체도 굉장히 긍정적이고 차트상의 흐름, 거기에 수급 상황도 긍정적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셨던 그 10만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상승 흐름이 나와줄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는데 단기적으로 보시게 되면 10만 원 부근에서 지난 8월 달에 또 저항을 한 차례 받았던 구간이 있어요. 이 구간에 또 매물이 쌓여 있기 때문에 10만 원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한 차례 정도는 수익 실현하시고 한 절반 이상은 수익 실현하시고 나머지 잔량을 가지고만 약 한 12만 원, 최대 12만 원까지 좀 중장기적으로 한번 가져가 보셔도 충분히 괜찮은 기업이다.
예. 예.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네.
네, 혹시 뭐 또 궁금하신 부분 있으신가요?
없어요. 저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잠을 제대로 자고 속이 시원해요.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자주 연락 주시고요.
예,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또 연락 언제든지 주시면 네.
예, 예, 선생님한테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굉장히 저한테는 중요한 얘기예요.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주 속 시원하게 진단을 잘 해주셨습니다. 자, 종목 자체는 괜찮고 또 실적이 괜찮은 회사이기 때문에 10만 원 구간에서 반 정도 수익 실현하시는 거 일단은 추천을 해주셨습니다.